안녕하세요. 세상과 이별하는 날까지 young and healthy하게 살고픈 쏘영샘입니다. 우리가 죽어라 면역 강화제를 먹어도 면역이 안 오르는 이유 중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뇌의 피로 때문이라는 것 아세요? 우리 뇌는 우리의 생명과 직결된 중요한 기관으로 매우 일을 많이 하는 곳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계속적으로 뇌는 깨어있고 잘 때조차도 완전히 쉬는 게 아니라 계속 일을 하고 있죠. 하루 종일 업무를 처리하고 나면 피곤하다는 느낌과 함께 머리가 멍하면서 약간의 어지럼증과 함께 혼란스러운 경우가 간혹 있으시죠? 이 증상이 바로 뇌가 피곤하다는 것을 우리 몸이 말해주는 것입니다. 학생 때는 공부한다고 뇌를 혹사시키고 직장에서는 일을 하면서 뇌를 혹사시키는 데다가 하루 종일 지친 피로를 풀기 위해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 드라마를 볼 때에도 우리는 쉬고 있다고 느끼지만 티비 화면을 받아들이는 시야 중추가 있는 뇌의 뒷부분에서는 계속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쉬지 않고 일을 해야 하는 뇌의 무게는 전체 몸 체중의 이, 삼 퍼센트이지만 전체 심박출량의 약 이십 퍼센트를 공급받으면서 무게에 비해서는 정말 많은 양의 일을 하죠. 이렇게 중요한 뇌를 너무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너무 많은 일이나 공부를 하게 되면 피로해지는 건 당연하겠죠. 이럴 때 뇌 피로를 푸는 가장 좋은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다름 아닌 운동입니다. 간혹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 안 그래도 내가 피로해서 멍하고 혼란스러운데 운동을 하면 더 피로해지는 것이 아니냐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래도 삼십 분 정도만 운동을 해보시면 운동 효과를 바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삼십 분을 투자해서 걷기나 조깅, 사이클 운동 등을 하고 나면 머리가 멍한 상태에서 벗어나 개운하면서도 활기차지면서 머리 또한 상쾌해지실 겁니다. 이렇게 운동을 한 경우에 뇌의 피로가 회복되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운동은 뇌로 들어가는 혈류량을 증가시킵니다. 혈류량이 증가하면 피 안에 포함되어 있는 산소와 영양분 등이 뇌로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즉, 지쳐있는 뇌가 다시 힘을 내서 활발하게 작동하는 데 필요한 영양물질을 공급하게 됩니다. 둘째, 운동을 하게 되면 뇌에서 두뇌의 비료라고 불리는 신경영양인자인 비디엔에프 호르몬이 분비되어 신경에 좋은 영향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물질이 분비되면 해마의 신경세포 생성을 촉진해 기억력과 인지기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함으로써 뇌에서 신경이 자라게 되고 뇌 신경끼리도 연결이 더 강화되면서 뇌 기능이 향상되게 됩니다. 이는 기억력에도 영향을 주어 많이 나올수록 기억력이 더 좋아지게 되고 뇌피로 또한 풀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운동은 스트레스를 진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운동이 스트레스 호르몬 자체를 줄이지는 못하지만 이런 스트레스 호르몬을 받아들이는 뇌의 수용체 수를 줄입니다. 따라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되어도 운동을 하게 되면 이것들이 뇌에서 작동을 못하게 되면서 결국 스트레스를 진정시켜주게 되고 뇌는 다시 상쾌하게 리셋됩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이러한 이유로 인해 지쳐있는 뇌를 다시 활기차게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러니 하루 종일 학교나 직장에서 지치고 힘들고 저녁에 머리가 멍하고 혼란스러울 때 티비나 스마트폰을 보지 마시고 운동화를 신고 밖으로 나가서 꼭 운동을 하시기를 적극 건의드립니다. 주위 분들에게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대부분은 운동할 시간이 없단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 삶에서 정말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뇌 피로를 푸는데 제일 좋은 건 바로 운동. 이고 이렇게 뇌가 피곤하지 않게 만드는 것이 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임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덧붙여 뇌의 피로를 개선하기 위해서 다음에 세 가지를 꼭 한번 해보세요. 아침에 야채와 과일로 간단히 식사를 하고 낮 동안에 해를 보면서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하시고 밤에는 가능한 십일 시 전에 주무시는데 잠들기 전에 명상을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상 영앤헬시 쏘영샘이었습니다.